자, 우리 친구들 논술쓰기 아직도 어려운가요? 자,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처음부터 쉬운 게 어디 있어요? 하다 보면 자꾸 생각하게 되고 쓰면서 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려웠던 것도 쉬워지는 게 우리가 모든 새로운 것을 배우는 의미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너무나 싫어하는 코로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 진짜 힘들죠. 친구들도 못 만나죠. 여행도 못 가죠. 밖에 나가 돌아다닐 수도 없죠. 학교도 못 갔죠. 코로나 때문에 입은 피해가 한두 개가 아닌데요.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쓰고 다니는 마스크, 그리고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맞고 있는 백신, 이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외국에서 개발된 백신들이 우리나라로 속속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고위험군에 있는 그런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성인들을 대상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금 한 분씩 접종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선생님은 아직은 맞지 않았는데요. 아마 곧 맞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백신을 맞았다고 할게요. 백신을 맞으면 백신 맞은 사람은 이제 코로나에 걸릴 위험이 정말 줄어들어요. 그래서 실제로 백신을 맞고 나서 코로나에 걸리는 사람들은 거의 없는 현실이고요. 또 걸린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한테 크게 전염을 하거나 전염력은 별로 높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백신을 맞았다면 굳이 마스크를 안 써도 되는 거 아닐까요? 백신을 맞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에 걸릴 위험이 많이 낮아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코로나를 막 퍼뜨릴 위험도 적어지잖아요. 그러면 백신을 맞았다는 이유로 코로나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는 건데 진짜 벗어도 괜찮은 걸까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은 물론 아직 어리기 때문에 백신을 맞지 못하죠. 그래서 선택권 없이 무조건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지만, 만약에 우리 엄마 아빠가 백신을 맞으셨다면, 우리 선생님이 백신을 맞으셨다면 마스크를 벗으셔도 되는 걸까요? 자, 벗어도 된다. 이제 그만 벗어도 돼요. 안전하니까. 아니에요. 백신을 맞았어도 이런 이런 이유로 코로나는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안 됩니다. 꼭 쓰세요. 내 생각이 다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둘 중에 한 가지 주장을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백신을 맞았기 때문에 코로나로 인한 위험이 줄어들어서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백신을 맞았지만 여전히 코로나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써야 한다, 안 써도 된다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고요. 그 이유를 세 가지를 드는 거예요. 개요쓰기 기억나죠? 자, 써야 한다, 안 써도 된다 맨 윗줄에 쓰고요. 밑에 1번, 2번, 3번 쓰고 첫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 세 번째 이유 요렇게만 쓰면 개요쓰기고요. 그 아래에다가 본격적인 글을 쓰는 거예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서론을 시작할 때는 요즘 우리나라에 백신을 맞고 있는 상황이나 코로나에 감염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좋고요. 그리고 백신을 어느 정도 접종했는지 이런 것들도 알고 있는 게 있다면 쭉 설명을 쓰면 좋아요. 그래서 나는 코로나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서론을 쓰고요. 그 다음에 본론이라고 하는 걸 쓸 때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뭐뭐뭐뭐이기 때문입니다. 하고 설명을 쓰고요. 두 번째, 뭐뭐뭐뭐이기 때문입니다. 하고 설명을 또 쓰고요. 세 번째, 뭐뭐뭐뭐뭐 때문입니다. 하고 또 설명을 쓰고 마무리 결론으로는 그래서 위의 이유들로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때는 요런 요런 방법으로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내가 나만의 어떤 새로운 의견들을 제시해보면 훨씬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마스크를 써야 할까 말아야 할까 고민 중이라면 이제 한 가지 입장을 결정해서 마스크를 써야 한다, 벗어도 된다 중에 결정해서 한 가지 의견을 미션 댓글로 남겨주고요. 댓글을 단 친구들은 이제 글로 개요 짜는 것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인 글쓰기까지 쭉 진행하고 사진 찍어서 카페에 올려주도록 합니다. 우리 친구들 글 기다리고 있을게요. 써야 할까? 벗어도 될까? 자, 생각해보세요.